안녕하세요. 분재스토리 예손입니다. 아, 제가 오늘은요, 어, 그, 이, 그 소나무 어, 단엽한 거, 아, 유월 중순경에 이 소나무 단엽을 했습니다. 많은 왜 유튜브 분들이나 또 뭐 그 어느 방송에서도 그러잖아요. 단엽만 하는 것만 보여주고, 어, 그 후에 관리하는 거나 또 그 단엽한 후에 결과물을 아, 보여주지 않는 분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아, 근데요, 저는요, 여러분들한테 정말 진심된 것만 보여드리고 싶고, 또 정말, 아, 그 작업을 해서 어떻게 변화됐는가, 아, 그런 것도 보여드리기 위해서, 아, 이 한 나무를 가지고, 아, 두 번, 세 번을, 아, 영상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 나무를요, 유월 중순경에 이 단엽을 했어요. 그런데, 아, 단엽하고 난 후에, 아, 결과물을, 어, 어, 관리하는 거, 순고르기에 대한 영상들을, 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이 이 소나무 그 적심한 후에, 아, 순고르기에, 아, 그 제일로 그 중요한 시기입니다. 근데 제가 이 자, 작업하기 그 시기에 앞서서, 아, 먼저 여러분들한테, 구독자분들한테, 아, 굉장히 죄송한, 아, 사정 말씀과 또 여러분들한테 부탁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다름이 아니라 제가 이 바이오딘 사공일 이거와, 아, 옵티실이라는, 아, 스트레스 해소제에 대해서 많이, 아, 이렇게 사용하고 여러분들한테 권하고 있는데, 이 두 가지 약제는요, 저의 지인이 저한테 권해서 사용하고 또 너무나도 효과가 좋습니다. 이 옵티실은 하나의 그 나무, 뭐 소나무 단엽을 했다든가, 뭐 나무 이보르기를 했다든가, 뭐 또 가지 전정을 했다든가, 또 여름에 굉장히, 아, 어, 더워서 나무가 스트레스를 받았다든가, 또한, 아, 또 겨울에 동해를 입어서 또 스트레스 받았다든가 하는 하나의 나무 스트레스 치료제입니다. 사람으로 말하면 뭐라 그래야 돼, 이거를. 하여튼간에 굉장히 좋은 약이고, 아, 이 약은 핀란드산이에요. <clears throat> 그리고 또 이 사공일이라는, 어, 약은 어떤 성능을 가지고 있냐면은요, 제가 이 나무를요, 제가 그 올 봄에는 저는 나무를 분갈이를 한 개도 하지 않았습니다. 나무가 약 한 뭐 이삼백여 점이 가지고 있지만, 다른 분들 같으면 봄에 분갈이 하느라고 정신이 없어요. 그런데 저는 나무 분갈이를 거의 뭐 사 년이나 오 년 주기로 분갈이를 하거든요. 제가 옛날 영상에 보시면은 그 물이 잘 안 빠지는 나무는 뭐 이엠물에 이엠물 희석을 해서, 어, 분을 주면은 화분이 굉장히, 어, 물이 잘 빠지는 형상이라는 그런 영상도 많이 올렸습니다. 그런데 이, 어, 바이오딘 사공일이라는 성분은 여러분들이 이 거름을 계속 나무에 거름을 주다 보면은 이 화분 밑에 아, 찌꺼기가 끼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뭐 이 년이나 삼 년에 분갈이를 나무를 뽑아보면 밑에서 막 썩은 내가 납니다. 그 이유는 곧 무엇이냐면은 거름 찌꺼기나 거름 그 액비를 준다고 해서 액비가 다 빠져나가느냐, 이 거름을 주면 나무는 십 퍼센트, 십 퍼센트도 못 막는다는 얘기예요. 다 흘러내리는 거거든요. 찌꺼기가 화분 밑에 고여 있어요. 그런데 이게 그 이십 가지, 스무 가지의 그런 미생물 덩어리거든요. 이건 제가 냉장 보관을 합니다. 얘를 이천 대 일로 희석을 해서 이 나무에 주게 되면은 이 나무에 이 잔재가 남아있는 그런 거름 찌꺼기 성분이나 아, 그러한 그 불순물들이 다 미, 미생물이 먹어서 어, 또 안 좋은 거는 바닥으로 흘러내려서 배, 물을 배수를 통해서 씻어버리고, 또 이 화분 속에 거름 찌꺼기가 인산 성분이 많이 남아 있답니다. 인산 성분은 아, 거름이 나무가 잘 못 먹기 때문에 에, 그 분해도 안 되고, 근데 이 거름 찌꺼기들 인산 성분 다 바꿔준다는 거예요. 이거 제가 설명한 게 아니라 이 그 연구원의 발표입니다. 이게 미국, 이게 미국 제품인데 미국 바이오딘 회사에서 발표한 그러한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이 화분 속이 굉장히 깨끗해진다는 얘기예요. 사람으로 보면 상, 사람 장 청소를 해주는 거거든요. 근데 이 약품들을요, 굉장히 안타깝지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금 당장에 보내드리기가 좀 힘들어요. 이 한 개가 제가 여러분들한테, 회원분들한테 드릴 수 있는 가격이 뭐 만 오천 원이거든요. 그런데 왜 이런 좋은 약을 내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공급해드리고 하면은, 제가 이제 좀 있으면은 그 제 유튜브 방송에 멤버십 채널 회원제를 운영하고 싶어요. 그래서 아, 그 회원제를 운영해서 어, 분재 도구도 공동구매를 하고, 또, 아, 여러분들이 굉장히 고민되는 나무들 있잖아요. 뭐 취미인들이 나중에는 나무를 팔지 못할 때도 있어요. 또, 또 나무를 좋은 소재를 구입하기도 힘들고 하는 것들을 아, 제가 이렇게 사이트, 어, 그 채널을 만들어서 공동구매 형식으로 좋은 제품을 싸게 그렇게 살 수 있게끔, 그리고 각종 전시회나 그런 부분들을 아, 어, 관람할 수 있는 그런 영상, 하여튼 제가 이제 뭐 별도로 영상 만들겠지만 그렇게 회원제 운영을 해서 회원들에 한해서만 제가 만 오천 원 정도 원가에 제가 공급을 해 드리려고 합니다. 조금 약 한 달 정도만 기다리시면은 아, 제가 그 회원제 그 사이트를 잘 만들어서 우리 회원분들한테는 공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이 소나무 단엽 순고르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보시면은요, 이게 칠월 중순에 이게 단엽을 했잖아요. 이렇게 순이 많이 자랐습니다. 이 나무는, 이 순은 하나, 둘, 세 가지가 나왔어요. 그러면은 이, 이, 여러분들이 이 두 가지, 이 세력이 비슷한 나무만 나, 이, 저, 순만 놔두고 이렇게 순을 제거해 줘야 돼. 핀셋으로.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따줘야 된다는 얘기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그 순을 따줄 때 일단은 두 개씩만 남기고 다 모조리 순을 따요. 그렇다고 해서 아, 제가 이제 조금 이따가 설명을 드리겠지만 모든 나무들을 한 줄기에서 잎을 두 개를 하면 안 됩니다. 피보나치 공법이라는 거에서 하나가 두 개가 되고 두 개가 세 개가 되고 세 개가 다섯 개가 되고 다섯 개가 여덟 개가 돼서 나무가 크면 클수록 이렇게 삼각형을 이루어져야 됩니다. 곧, 곧 중심섬에 있는 그러한 줄기는 가지를 좀 마-, 순을 좀 많이 남겨서 굉장히 굵게 만들어주고, 양쪽으로 갈라지는 부분들은, 아, 하나씩 걸러가면서, 어, 순 고르기를 해줘야 됩니다. 즉, 제가 이 나무가요, 얘가 지심이에요 지금. 자, 이 나무를 봤을 때 이렇게 삼각형을 그리고 있으면은 이 줄기에 해당하는 것들은 순을 많이 남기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 계산은 조금 이따 하고, 일단은요, 이렇게 세 개 나온 것 중에 순이, 아, 비슷한 거, 세력이 비슷한 거, 자, 하나, 둘, 세 개가 있는데 얘가 제일로 강하잖아요. 강한 거를 이렇게 손을 집어줘요, 이렇게. 그래서 일단 한 가지가 두 가지가 될 수 있게끔만 다. 그리고 잎이 또 너무 많이 남았던 것들은 잎도 이렇게 핀셋으로 좀 뽑아주고, 자, 그리고 또, 자, 여러분 제가 또 확대를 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요, 이 소나무라는 거는 말입니다. 세력이 좋게 되면은 거의 뭐 어떤 분들은 그래요. 칠 년생, 칠 년이 된 묵은 가지에서도 눈을 내민다고 하는데, 이렇게, 아, 그 올해 나온 단엽원이 아닌 중간에서도 이렇게 눈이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세력이 좋을 때 이렇게 나오고, 자, 일단은 여러분들이, 아, 지금 남아있는 이렇게 나온 눈들 중에 또 이거 같은 경우에도 보자고. 자, 눈이요. 자, 하나, 둘, 세 개가 나왔는데 이건 굉장히 약해요. 그죠? 세력이 얘하고 얘하고 세력이 비슷하니까 얘를 약한 거, 이럴 때는 또 이렇게. 자, 지금 즉 말하자면은 여기에 있는 모든 순들이, 아, 골고루, 어떤 거는 세고 어떤 건, 아, 어, 뭐 약하고 하면 안 되고 평균으로, 어, 똑같이 세력이 균일할 수 있는 그러한 눈 고르기를 해야 된다는 얘기죠. 자, 지금 제가 이렇게 또, 또 하나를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게 수관부거든요. 눈이, 자, 하나, 둘, 세 개가 있어요. 이렇게 세 개가 나왔죠. 그러면은 얘를, 어, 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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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력이 비슷하잖아요. 그러면 얘는 핀셋으로 뒤로 이렇게 제껴서 제껴서 이렇게 따줘야지, 여러분들이 손으로 잘못 따다가 이 눈이 두 개가 다 망가지거든요. 자, 요것도 또 세 개가 나왔어요. 그러면은 어떤 것이 고르냐, 얘하고 얘하고 눈이 고르니, 어, 비슷하니까 얘를 이렇게 뒤로 제껴서 이렇게 다 따주고, 그러니까 모조리 다 따주고, 또 여러분들이 자, 지금 봅시다. 얘하고 얘하고 두 개밖에 안 나왔어요. 그런데 지금 눈이요, 이게 너무 강하잖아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얘를 중간 순직결하게 해서 이렇게 순지선을 끊어서 얘와 얘를 세력을 균등하게 해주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은, 아, 얘와 얘 세력이 강한데, 그렇지 않고 이 아까 강했던 걸 계속 키우게 되면은 얘는 약해지고 얘가 계속 커진다는 얘기죠. 그런 식으로. 자, 이 부분 같은 경우에도요, 이, 어, 순에서는 가지가 세 개가 나왔고 요 부분에서는 순이 네 개가 나왔어요. 그런데 참 고민되는 게 있어요. 과연, 아, 예수님, 그럼 이거 같은 경우에 무조건 얘하고 얘하고 두 개만 남기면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또 순 고를 때 여러분들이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이 아닌 순을 가르는 거예요. 자, 봅시다. 지금요, 이 세 개가 나왔는데 이 순은 나중에 자랐을 때 얘하고 싸우게 돼요. 그럴 때는 이 방해가 되잖아요. 이렇게 방해가 되니까 이 순을 따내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순이 이 앞으로 뻗을 수 있게끔 얘한테 방해가 되지 않잖아요. 그리고 또 이 눈은 나중에 컸을 때 얘, 이, 이 순과 싸운다는 얘기죠. 그럴 때는 얘가 가려고 하는 거 반대 방향 이렇게 해서 나중에 이 순들이 컸을 때 서로 간에 에, 싸우지 않게끔. 자, 그리고 또 맨 뒤에 있는 거, 그죠? 네 개 나왔으니까 요거 잘라주고, 또 이 아이하고 이 아이하고 했을 때 얘가 세력이 강하니까 어느 정도 크기에서 핀셋으로 이렇게 절단해주고 해서 세력이 균형하게끔 하고, 잎도 조금 더 뽑아주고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해주고, 또 이 눈을 봅시다. 이 눈도 한 개, 두 개, 세 개가 나왔는데 지금 이 순이를 나중에 키우게 되면은요, 이 부분에 있는 이 부분 쪽으로 줄기가 크게 되면 얘하고 햇볕을 서로 골고루 어, 받아먹지 뭐 싸우게 돼요. 그럴 때는 내가 아, 가고자 하는 방향이 아닌 눈을 제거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가지가 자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이 가지는 양옆으로 앞 뒤로 갈 것이고, 얘도 좌우로 갈 것이고, 얘도 좌우로 가니까 얘가 나무가 성장을 했을 때 서로 간에 어, 싸움을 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자, 여러분들이 일단은요, 모든 눈들을 두 개만 남겨요. 해 놓고 또 어쩔 때, 아, 뭐 눈을 한 개를 남기는가는, 아, 제가 다 작업한 후에, 아, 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요, 이렇게 그 모든 그 순들을요, 두 개씩만 남기고 다 그 순을 제거를 했고, 아, 또 너무 강한 순들은요, 핀셋으로 집어서 이렇게 다 균일하게 만들었어요. 그런데 아, 아직까지도 이 분재 고수분들이나 많은 분들이 이 소나무 다녀보는 거를 아, 목적이 무엇이냐 하면은 가지수를 늘리는 거라고 그러거든요. 그런데 이 가지수를 늘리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이 나무가 그 수폭이 늘어나는 것도 방지하는 것이고, 또 나무 수형을 잡기 위해서 하는 것이고, 또 나무를 또 더욱 건강하게 하기 위해서 순을 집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많은 분들이 그래요. 무조건 이 한 가지가 가지 하나가 두 가지가 되고, 또 이거 두 가지가 또 네 개가 되고, 네 개가 여덟 개가 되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자, 제 손바닥 보이나요? 이게 부채꼴이 돼요. 부채꼴. 여러분들이 소나무 단엽하는 것보다 더 어려운 게요, 이렇게 소나무 순 집기 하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제가 소나무 잎을 많이 뽑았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은요, 이렇게 소나무 잎을 지금 뽑다 보면은 이 어른, 이 어린 순까지 다 뽑히게 되니까, 아, 여러분들은 이거 순 뽑는 거, 그 뭐야, 잎 뽑는 거는 조금, 어, 차후에 약 한 열흘이나 한 보름 정도 지난 후에 잎을 뽑아야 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은요, 이 어린 눈들이 눈을 뽑다 보면은 같이 뽑히게 되거든요. 그런데 왜 저는 지금 이게 그 순집기라면서 잎을 뽑아버렸느냐? 아, 그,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이제 약품을 써서 아, 눈이 빨리 나오게끔, 아마 여러분들도 어, 저와 같은 비슷한 시기에 아, 그 뭐야, 그 소나무 단엽을 했는데 아직까지 이렇게 눈이 크지를 못했을 겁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제가 제일로 그, 어, 여러분들한테 항상 얘기하는 게, 그 뭐 제가 뭐 교회 다니서 그런 게 아니라 항상 그러잖아요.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다가 두 명 다 뭐 기둥 그 구덩이에 빠진다는 그 성경 말씀이 있듯이, 제가 혹시라도 여러분들한테 잘못된 정보를 말씀드리면은 여러분들까지 저와 똑같이 구덩이에 빠질까 봐서, 우리나라 송백류의 최고수, 전주에 계시는 저희 사부님이 계십니다. 한유석 씨라고. 아, 그분은요, 아, 우리나라 분재계 이광수 씨, 이광수 선생님의 아, 그런 가르침을 받고, 또 우리나라 모든 전시회에서 아, 송백류만큼은 계속 상을 이렇게 받는 분이에요. 저 그분한테요, 뭐 조금만 의문이 가면 물어보고, 또 이 영상 찍기 전에 아, 그분한테 약 삼십 분간 교육을 또 받았어요. 혹시라도 틀린 정보를 아, 여러분들한테 전해드릴까봐.
소나무 단엽을 할 때에 왜, 아, 소나무 단엽을 하고 나서, 아, 이게 순집기를 할 때 왜 잎을 뽑지 말아야 하느냐? 이 잎을 뽑으면서요, 이 어린 순까지 뽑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저를 따라서 소나무 단엽을 한 것들은 아직까지 이렇게 눈이 건강하지 않을 겁니다. 근데 저는 왜 눈을 뽑았느냐? 잎을 뽑았느냐? 잎을 뽑으면서도 이 눈이 뽑히지가 않아요. 그런데 여러분들은요, 어, 잎을 뽑으면서 이 어린 순들까지 같이 뽑히기 때문에 시기상 조금만 더 있다가 아, 그, 어, 잎을 뽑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가지가요, 제가 그러잖아요. 하나가 두 개가 되고 두 개가 네 개가 되고 네 개가 여덟 개가 되면은요, 가지는 기하학적으로 늘어나겠죠. 그런데 그렇게 되면 이런 부채꼴이 된다 그랬잖아요. 자, 내 손바닥을 하나 놓고 그려볼게요. 자, 이게 하나 가지가 여기서 두 개가 나옵니다. 그리고 또 대신에 이거는 한 개만 나와야 돼. 얘도 한 개만. 그렇게 해야 이 중간에 있는 줄기가 굉장히 굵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는 이런 삼각형이 그려지거든요. 그러면은 자, 이 가지가 커서 두 개가 돼. 두 개가 되고 또 이 두 개가 세 개가 돼야 돼요. 자, 두 개가 여기서 두 개가 나오고 얘는 하나만 나오고, 또 세 개가 됐으면은 또 여기서는 가운데 건 항상 두 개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가운데 건. 그러니까 이 나무, 모든 나무는 어, 수심, 수심이 있고 이 줄기에 대해서는 지심이라는 게 있습니다. 곧 여러분들이 나, 나무 낙엽을 하나 띄어가지고 보면은 맨 가운데 줄기가 길잖아요. 마, 그와 마찬가지로 이 가운데 거 하나는 길게 잡아서 어, 그 중심선을 잡아주는 건데, 중심선에 있는 것들은 눈들이 좀 많이 남아서 걔를 살을 찌우고 기둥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명심하실 거는, 모든 이런 단엽을 할 때 하나가 두 개가 되고 두 개가 네 개가 되고 네 개가 여덟 개가 되는 게 아니라, 하나가 두 개가 되고 두 개에서 세 개가 되고 또 세 개에서는 아, 다섯 개가 되고 또 다섯 개에서는 여덟 개가 되어서 곧 가운데 부분에 힘을 많이 주란 얘기죠. 중간에. 그래서 하나의 중심선을 만들어 가야 이 나무가 아, 역삼각형으로 멋진 수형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그 많은 분재 교육을 하다 보면은 그 소나무 단엽하는 거라든가 순집기라는 걸 많이 가르쳐줘요. 그런데 아, 이런, 이러한 영상 그 내용들은 말씀을 많이 못 해드리는 분들이 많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요, 아, 소나무 하나를 배우기 위해서 아, 저는 전주까지 내려가요. 한유석 씨라는 분이요, 그 전라도 전주에 아, 거기에서 이렇게 분재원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저 이거 소나무 하나 배우려고요, 차를 끌고 전주까지 내려가요. 가서 그 형님한테 비싼 그 뭐냐 그 교통비를 들어가면서 이거 한 가지를 배우러 거기까지 다니거든요. 여러분들은 제가 이렇게 그 나무 작업하는 게 어 제가 여러분들한테 잘난 척하기 위해서 어 하는 것이다 아닙니다. 여러분들한테 진짜 중요하고 정확한 정보를 말씀드리고자 아 이런 그 정보를 어 말씀을 드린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그 소나무 가지고 계시는 거 어 제가 말씀드린 것 같이 아 이렇게 단엽을 하시고, 아 또 이제 어떤 분들이 그래요. 저한테 거짓말 아니라 저한테 전화가요, 한 이십 분, 삼십 분 정도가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하루에. 그러면 제가요 일을 못해요. 그래서 제가 이 머리를 짜낸 게, 가 회원들만이 에, 그 가지고 있는 회원방을 하나 만들려고 합니다. 조만간 아, 제가 이제 회원방을 만들게 되면은 아, 이제 영상에 업로드 하겠지만, 아, 거기에서 이제 이렇게 많은 말씀을 드리고 어, 더 정확한 아, 내용들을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아, 지금 상태는요, 제가 이제 그 피보나치 공법으로 하나가 두 개가 되고, 뭐 계속 말했지만 두 개가 세 개가 되고, 세 개가 다섯 개가 되고, 그런 식으로 모든 순정리를 다 한 상태입니다. 아, 내가 여러분들한테 꼭 당부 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이런 그, 어, 순 고르기를 하면서 잎을 뽑았다 해서 여러분들은 결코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혹시 잎을 한 잎, 두 잎 뽑아봐서 눈이 망가지지 않으면 뽑아도 돼요. 그런데 지금 소나무가요, 지금 상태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왜? 묵은 잎이 다 뽑혀서 아, 굉장히 그, 어, 뭐야, 가는 그 잎이 짧게 나왔잖아요. 그런데 제가 간혹 가다가 아, 지금 아, 이런 장면들, 자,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장면들은요, 잎을 뽑질 않았어요. 왜 이런 건 잎을 뽑지 않았느냐? 제가 깜빡하고 이거를 단엽을 안 한 거예요. 그런데 지금 있는 잎을 마저 뽑으면은 내년에 여기서 눈이 안 나와요. 혹시라도 또 다른 거 하나 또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자, 이런 부분, 자, 제가 단엽을 했는데 여기서 눈이 나오지 않았잖아요. 지금 얘는 눈이 나왔어요. 근데 얘는 눈이 나오질 않았어요. 물론 제가 그 단엽을 할 때에 조금 뭔가를 실수했는지 아니면 얘가 제가 게을러갖고 안 나오는 건지 모르겠지만, 눈이 안 나오고 있는 것들은 여러분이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 눈을요, 보기 흉해도 그냥 달아 놓으세요. 그러면은 내년에 다시 여기서 눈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제가 이런 부분, 자, 또 이런 부분도 제가 눈을 뽑지 않았, 입을 뽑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잎을 뽑지 않고 놔두었을 경우에는 어, 내년에 아, 이런 데서 다시 눈을 불러낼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그 뭐야 그 단엽을 하고 나서 눈이 안 나왔다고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소나무가 또 제가 약 한 더 십일월 달이나 또 뭐 이월 달이나 그때 되면은 이 새로 나온 눈에서 또 잎 뽑는 과정을 아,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업로드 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또 이제 아, 수시로 어, 여러분들한테 이런 영상을 업로드를 해 드리겠지만, 그러니까 아, 제가 이게 소나무 단엽하는 거는 어, 저의 그러한 생각도 있지만, 아, 소나무를 정말 송백류의 아, 일인자의 의견을 충분히 고려하고 저도 그분한테 아, 교육을 받고 여러분들한테 전달하는 그러한 어, 전달자에 저는 불과해요. 또 앞으로 또, 어, 많은 그 학수종의 명인들을 제가 찾아다니면서 어, 여러 가지 영상을 여러분들한테 업로드 해 드릴 거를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예순이었습니다.